전 회장님 되시는 김유숙 회장님 이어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격려 박수!
Now, Ms. Kim Yusuk, the President of Alliance for Korea United Washington, will give you a speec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여기 미주통일연대 통일운동을 하고 있는 김유숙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자유통일운동가이신 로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칭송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이승만 대통령 이래로 자유통일을 이루고자 하는 일을 몸소 실천하시는 유일한 대통령이십니다. 자유통일이야말로 불쌍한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키는 길이라고 언제 어느 곳을 가시더라도 강조하셨습니다. 자유통일은 국제사회의 도움 없이는 이룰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메릴랜드 캠프 데이비드에서 만나 한미일 정상들과 연대해 자유통일 한반도를 지지한다는 역사적인 선언을 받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미일 공조를 하였다고 그것이 탄핵 사유가 된다고 하는 저 종북 종중 세력을 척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작년 북한의 김정은은 남과 북은 같은 민족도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더 이상 서로 통일도 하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통일운동가라고 자처하는 문재인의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 아시죠? 그들의 우두머리인 김정은의 명령이 떨어지기도 무섭게 한국의 반국가 세력인 종북 세력들도 입을 모아 우리 통일하지 말자고 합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저들이 반국가 세력임을 만천하에 드러낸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을 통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반국가 세력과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하는 부정선거를 만천하에 밝힘으로써 국민들을 깨어나게 하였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을 위기 속에 살리신 영웅이십니다. 당신은 반드시 돌아오셔야 합니다. 여러분, 계엄령이 아니고 계몽령이 맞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고 국민의힘당 안에도 부정선거에 입을 닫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비록 친북이 아닐지라도 친중 세력임을 잘 구별하셔야 합니다.
구별하자!
초월전을 펼치는 중국의 대한민국을 갖다 바칠 자들입니다. 여러분, 친북 친중 세력을 척결합시다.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의 애국심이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